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 강남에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부끄러운데 저는 일단 오늘 한파가 시작됐어요. 너무 추워. 한파가 내일부터 시작될 줄 알고 오늘 부킹을 했는데 오늘부터 한파가 시작됐네요. 무엇을 부킹했냐? 사진 찍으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셀프 사진관이랑 증명사진인데 협찬을 해주셔서 찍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한번 찍으러 가봅니다. 제가 이런 사진 찍는 거를 부끄러워해서 되게 어색해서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데 되게 좋은 경험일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찍으러 가봅니다. 집에서 가장 가까운 강남점으로 왔습니다. 강남점. 와, 월요일인데 사람 진짜 많네요. 휴가도 끝났을 텐데. 저 오늘 가는 곳은 오디티 모드라고 셀프 사진관 점입니다. 뉴질랜드는 제가 알기로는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좀 걱정이긴 해요. 제가 사진 포즈를 되게 못 잡아가지고. 그렇지만 이런 것도 계속 해봐야지 느는 거 아니겠습니까? 강남에 여기 러브 아케이드? 공차가 있거든요. 러브 아케이드 끼고 오시면 이렇게 찾기 편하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2시 예약했거든요. 협찬받아서. 네.
아, 앉아서 되겠다.
제가 혹시 처음이어서 이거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설명해드려요.
네.
시간은 총 20분이시고요.
20분, 네.
시선은 최대한 카메라 렌즈 바라보셔야 정면으로 나오시고요.
네네. 네.
조명은 2, 3초 간격으로 켜지기 때문에 셔터도 2, 3초 간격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찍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즐거운 촬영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촬영 장소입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고데기랑 핸드폰 거치대, 여기 소품들, 다양한 소품들이 있어요. 옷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공대생으로 락카, 성가대로.
그때는 왜 이렇게 생겼어?
무슨 양을 좀 해주시지 그랬어.
야, 너 단독샷 할래.
진짜 별로야. 별로. 이거 그냥 주인이 혼자 찍는데 내가 귀신이야 귀신이야 붙어가지고.
두 장 골라야 돼, 두
아니야.
응. 라떼도 있어. 어, 괜찮아.
그래, 그럼 내 손 다 카메라 다 보이는데 괜찮아?
아, 내 눈이 덜 떠졌어. 이건 별로.
아니야.
오, 끝이야. 없어.
알아, 끝났어.
우리 두 장 못 골라.
아, 그럼 여기서
아,
나쁘지 않아.
이게 차라리 나아.
아, 그럼 없애도 되고.
이건 얘 없애야 돼. 이거 할 바에는
잘 맞아.
이거?
나도 티나잖아.
패키지 이거 하고 싶어?
아니, 너 하고 싶은 대로. 아, 그러니까
네.
그러면
사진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오늘 수령한다.
찍으신 사진 앨범에 넣어드렸고요.
아, 네.
하나씩 넘기시면서 원하시는 사진 별표 처리해주시면 되시고요.
몇 장 할 수 있죠?
최종 2장 골라주시면 되세요.
2장. 알겠습니다. 온라인으로도 따로 받을 수 있나요?
보정본 보내드리고요.
와.
이거 맞지? 어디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상관이 있어요.
선생님은 여기 계시면 자주 찍으시나요, 사진? 아, 그래요?
아니요, 저 아직 한 번도 안 찍었어요.
저 사실 처음인데 <laughs> 어색해 죽는 줄 알았어요.
많이 못 찍으신 것 같아요. 원래 막 몇백 장 찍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에게 있어서는 이게 최대로 뽑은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이렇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보실까요?
막 이렇게 보정 같은 것도 해주시죠.
네, 기본적인 보정 해드리고 있어요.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여긴 주로 커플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끝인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어색했어. 사진 찍는 거 되게 어색해 하거든요. 물론 직원분도 너무 친절하셨고 찍는 것도 되게 너무 잘 돼 있었는데 와, 찍는 내 자신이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나 결혼식 때 웨딩 촬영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네, 아무튼 이렇게 촬영을 잘 했습니다. Facility도 되게 좋아가지고 찍기는 너무나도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저같이 사진 찍기 힘들어하고 내향인들은 사진 찍는 것도 힘든데 누가 이렇게 막 쳐다보면 더 사진 찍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방 안에서 혼자 찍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마음이 편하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빠르게 인쇄할 수 있다는 게 좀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는 되게 좋은 게 국내 모든 사진관 중에서 리뷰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리뷰가 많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셨다는 점이고, 그만큼 데이터가 많이 쌓이죠. 데이터가 많이 쌓이면 그만큼 개선도 많이 할 거고, 그리고 많이 신뢰감이 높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썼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셨다는 뜻은 그만큼 좋고 편리하고 퀄리티가 좋으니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 19개 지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어디 계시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편한 건 당일 2시간 내에 사진 픽업이 가능하다는 점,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증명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제가 또 언제 또 취직할 수도 있잖아요, 한국에. 그렇기 때문에 증명사진이 있으면 좀 편할 것 같아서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안 되겠다. 거미가 바로 걸리네. 여긴가? 오, 되게 되게 시크하다. 안녕하세요. 네, 저 3시 반에 김진입니다. 아까는 되게 러블리 러블리 했는데 여기는 되게 시크한 black and white 스튜디오 같네요. 저도 OOTD가 딱 맞아요. 음료가 제공됩니다. 좋아요. 하나 가져와줘야지. 그리고 여기 화장도 고칠 수 있는 거, 머리도 하고 사진 색깔도 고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까랑 똑같이 핸드폰 거치대도 있어서 찍을 수도 있고, 셀프로 다 찍으시는 거구나. 혼자 찍을 수 있으니까 혼자 마음껏 찍고 저기 모니터에서 확인하고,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좀 마음이 편합니다. 이 마음이 편하면 그럼 뭔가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마음이 편하니까 이게 토크가 또 되잖아요.
테이블 위에 편하게 두셔도 되고 10분 동안 타이머를 눌러드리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10분 동안 촬영하실 거고 아니면 올리는 타이머만 꺼주시고 바로 사진 고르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리모컨 무릎 위에 편하게 올리신 다음에 버튼 한번 꾹 눌러보실까요? 네, 이런 식으로 촬영되실 거예요.
깜짝이야. 아,
이거 그냥 프로필 용도라고 하셔가지고 자세라든지 시선 제약 없이 편하게 촬영하시면 되고요.
여긴 아무래도 증명사진만 촬영하면 되니까 10분만 딱 주시는 것 같아요. 10분이면 완전 충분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찍으면, 오후, 깜짝이야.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다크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추워서 코 빨갛고. 이러고 신청하면 아무도 안 뽑아줄 것 같은데? 찍으면 여기 바로 여기 업로드가 됩니다. 살발하게 생겼다.
챙겨주시고요. 안쪽 보정실로 이동하실게요.
네.
네, 화면 혹시 보이실까요?
네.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따로 있으세요?
한 장만 고르는 건가요, 보정은?
네, 맞아요.
맨 첫 번째 걸로 할게요. 약간 웃고 있는 거?
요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멋있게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일단은 네, <laughs> 일단은 제가 기본적인 보정 먼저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 옆에 보시면 QR 하나 있으실 텐데 보정본 받으실 메일 주소만 작성 부탁드릴게요.
네. 네.
평소에 사진 보시면서 좀 신경 쓰였던 부분이나 이런 거 따로 있으셨어요?
전체적인 외모? <laughs> 아무래도 굳이 따지자면 좀 잡티 이런 거?
너무
눈 주위에 다크 이런 것도 좀 가능한가요, 선생님?
네. 네, 그럼요.
오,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그럼 약간 여권 사진이나 이런 증명사진 찍으실 때 여기서 바로 일하시면서 찍으시나요?
네. 그럴 때도 있어요.
<laughs> 확 다른데요?
네, 화면 보이세요?
네.
일단은 제가 피부 보정 먼저 도와드릴 거고요. 윤곽 보정으로 이목구비랑 체형이랑 이런 것도 수정해드릴 거예요. 되는 거 보시면서 혹시라도 너무 과하게 보이거나 좀 어색한 것 같다 싶으시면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우와. 약간 수염 자국도 가능한가요, 선생님?
조금 옅어 보이게 수정해드릴게요.
예. 수정할 게 많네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아, 주름까지 해주시는구나. 이런 거 처음 찍어봐요, 저.
<laughs>
체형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네, 몸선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자세가
오. 선생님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저는 한 1년 정도 됐어요.
여기서 일하면 그래도 포토샵 기술은 필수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제가 옆머리 조금 뜨는 거 조금 눌러드렸거든요.
우와. 다운펌까지 가능하시네요.
네.
맘만 먹으면 막 코도 높이고 막 쌍꺼풀도 가능한가요?
<laughs> 아예 없는 걸 막 만들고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운데, 네.
아, 그래요? 포토샵으로 힘든가요?
<laughs> 전체적으로 보정 더 원하시는 부분이나 신경 쓰이는 부분은 없으세요?
아니요, 너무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잘해주셔가지고. 이때까지 본 제 모습 중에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아니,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벽에 보시면 요 9장짜리 사진하고 큰 거 한 장짜리 이렇게 기본으로 드리고 있어요. 요거 9장짜리랑 큰 거 하나 기본으로 드리고 있고요.
좋습니다.
쟤는 이벤트 참여하시면 서비스로 드리고 있는 컷인데 네이버에 리뷰 남겨주시면 드리고 있고요. 4컷짜리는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해주시면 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인플루언서 섭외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요거 이벤트 진행 안 하셔도 저희가 그냥 같이 기본 인화 패키지로 증정해드리고
아, 좋습니다. 혹시 이 상태에서 바로 보정 전 사진으로 보여줄 수 있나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정이 다 된 상태고 이게 보정 전 사진이에요.
어우, 깜짝이야. <laughs> 그것도 되게 자연스럽네요.
<laughs> 네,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보려고 했어요.
오, 좋아.
오늘 촬영하신 사진 증명사진 사이즈로 9장 넣어드렸고요.
오.
이벤트 컷이랑 57 사이즈 인화본 같이 넣어드렸어요.
뭐 이렇게 약간 세트로 나오네요?
네, 맞아요. 저희 책자처럼 패키지가 돼 있어가지고.
우와. 여러분 이리 오세요. 따란. 너무 이쁘게 꾸며주시니까 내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었나? 좀 자신감이 생기네. 어디 apply 할 때 막 좀 자신감이 뿜뿜하네. 이게 또 너무 원본이랑 다르면 좀 심사위원분들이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인가? 뭐 여권도 뭐 출국하는데 붙잡히고. 근데 이건 너무 좀 자연스럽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나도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아무래도 살다 보면 또 성인이 되면 여러 가지 증명사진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뭐 민증, 뭐 운전면허, apply 할 때. 근데 이렇게 와서 찍으면 너무나도 만족스럽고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하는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긴 하는데 그 뉴질랜드는 약간 찍는 데는 많은데 한국이 너무 잘 돼 있고 좋아요. 뉴질랜드는 그냥 기본적으로 찍으라 그러면 싸게 빠르게 찍을 수 있는 데 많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살벌해요. 여기 오기 전에 apply 할 게 많아가지고 찍었는데 근데 진짜 살벌해. 진짜 못생겼어. 아주 약간 신난 거 보이죠?
앞쪽에 이름이랑 얼굴 사진 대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대로 촬영해서 받은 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 촬영한 ODT 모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쁜 플라스틱 백에 넣어주고요. 여기 보면 귀여운 스티커 이런 거 이제 노트북에 붙이면 진짜 이쁘죠. 패드나. 제 사진들입니다. 이게 6장짜리, 2장짜리. 제가 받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참, 줄 사람도 없고 내가 간직해야지. 너무나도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항상 그 인스타그램 이런 거에서만 보다가 제가 직접 찍으니까 요거는 뭐 한 북클렛처럼 recorded 구성이 되게 알차요. 큰 거 사진 있고요.
비슷해, 비슷해. 아니 이게 진짜 사람 기분이 좋아지네. 제 생각에 오디티모드랑 레코디드는 사진을 찍는 기업이긴 하지만 행복을 선물해주나? 아, 중간 사진인데 두 장이나 있어요. 김진 분신술 비용 4장짜리. 뿌듯하네. 아, 김진 내가 나올걸. 여기에 이제 증명사진을 쓸 수 있는 사진이 김진 분신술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려 9장이나 있습니다. 물론 이건 구성은 다릅니다. 저는 협찬을 해주신 거라 가지고 이렇게 풀 구성으로 주신 건데, 뭐 사라인? 예. 아싸, 운전면허 이걸로 해야지. 제가 아직 뉴질랜드 운전면허에서 한국 면허를 바꿔야 되거든요. 사진이 필요해요. 2장. 이걸로 해야겠다. 뉴질랜드에서 찍어온 거 너무, 물론 그분이 너무 감사하게 해주셨지만 진짜 너무 살벌해 이게. 그냥 스티커. 살벌합니다. 살벌해. 그래도 전 제 자신을 사랑합니다. 오디티모드와 레코디드는 사진을 찍지 않습니다, 여러분. 행복을 주는 기업. 근데 나눠줄 사람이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laughs> 제게 말씀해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코디드, 오디티모드, I thank you. 끝!